오늘은 어, 이월 셋째 주 말씀 묵상에 대해서 함께 어, 나누고 싶어요. 그러면 기독교의 핵심은 뭐죠? 예수님이죠. 그리고 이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책이 바로 성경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의 기본이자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다름 아닌 성경, 즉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시편 일 편 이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는 여호와의 가르침을 즐거워하고 밤낮으로 그 가르침을 깊이 생각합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그는 누구냐면 이제 복이 있는 사람인 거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 앞에서 복된 사람이 누구냐? 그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밤낮으로 그 가르침을, 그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생각하는 사람, 그 사람이 이제 하나님 앞에서 복된 사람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볼게요. 우리의 경우가, 우리 같은 경우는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 읽고 언제 듣고 있죠? 어, 대부분 주일 예배 때죠. 그리고 요즘은 이제 비대면이기 때문에 이제 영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게 돼요. 자, 그 외의 시간을 한번 생각해 보면 우리는 성경을 읽고 있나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나요? 어, 그런 경우는 아마 별로 없을 거예요. 안타까운 거죠. 그러니까 주일날 들은 말씀도 우리가 다시 한번 어, 또 되새기는 일들을 하지 않고 있는 거죠. 들으면 끝이에요. 어쩌면 이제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릴 수도 있는 것이 우리들의 그런 연약한 모습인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너무나 소중하고 감사해서 그 말씀을 읽고 듣는 것을 원하는 사람, 그것을 정말 사모하는 사람, 그리고 그 말씀대로 실천하는 그 사람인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대로 나의 삶 속에 또 적용시키는 그러한 사람이 바로 우리가 되어야 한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신명기 육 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자녀들에게 가르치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신명기 육 장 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자녀에게도 가르쳐 주시오. 집에 앉아 있을 때나 길을 걸어갈 때, 자리에 누웠을 때나 자리에서 일어날 때 언제든지 그것을 가르쳐 주시오.
자, 하나님의 말씀을 나도 듣고 나도 읽어야 하지만 우리 부모님 세대들은 자녀들에게도 가르쳐 줘야 돼요. 그리고 저와 우리 선생님들도 여러분들에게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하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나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고백을 해요. 그런데 정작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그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듣는 것을 우리가 소홀히 한다라고 한다면 그 사람이 과연 하나님의 자녀가 맞을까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말을 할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다는 거죠. 또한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믿는 자에게 유익이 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여러 말씀들 중에서 시편 백십구 편 구 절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해준다. 그리고 우리의 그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을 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줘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 말씀처럼 어, 갓난아이가 원하는 건 뭐예요? 갓난아이가 필요한 것은 젖이 필요하죠. 우유가 필요하죠. 그래서 온 힘을 다해서 그 젖을 먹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이 갓난아이는 어느새 하루하루 지나면서 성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 역시도 이 갓난아이와 같이 필요한 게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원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갈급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고요. 그래야지만 이 말씀으로 인해서 우리의 신앙이 점점 점점 자랄 수가 있는 거예요. 나의 믿음이 더욱 강하게 되고 나의 믿음이 자라나는 것에는 여러분 지름길이 없어요. 미안하지만 지름길이 없어요. 천천히 한 걸음씩 차곡차곡 그 쌓는 방법 외에는 나의 믿음이 성장하는 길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말씀에 대해서 내가 고민을 하고 그 가운데서 깨달음을 얻어서 그 말씀으로 살아가는 삶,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의 모습이에요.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의 삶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사라져가고 있어요. 아니, 아예 이제는 관심을 두지 않는 시대가 되었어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요. 그리고 교회도 열심히 다닌다고 해요. 그런데 정작 그분들의 그 사람들의 신앙생활을 보면 이 신앙생활의 핵심이자 본질인 하나님의 말씀은 점차 그 중요성을 잃고 있어요. 그만큼 이 시대는 하나님의 말씀의 그 가치가 이제 더 이상 가치가 없는 것으로 여겨지는 시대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실천하는 데까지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말씀에 더욱 집중하고 노력했으면 좋겠어요. 왜요? 그래야지만 이 세상 속에서 나의 믿음을 지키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이에요. 무엇이 나의 믿음을 지탱시켜 줄까요? 무엇이 나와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도록 할까요? 무엇이 나를 위로하고 힘을 얻고 회복하게 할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 우리 중고등부 그 단톡방에 올라오는 그런 말씀들, 그리고 또 그림 묵상들, 이런 것들 또 여러분들이 또 동참하려고 애쓰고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아가고자, 하나님의 말씀을 더 가까이 하고자 또 노력하는, 또 관심을 갖는 우리 중고등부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기도문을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소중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일이 얼마나 즐거운지 깨달아 가도록 도와주세요. 매일 하나님 말씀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게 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힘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